제가 저번에 도라에몽 노비타의 바이오하자드에서 저번에 도라에몽 주머니라는 아이템을 만들어서 도라에몽 문으로 막 장소를 이동하면서 이렇게 했는데, 근데 그게 너무 좀 지루해가지고 이번에는 좀 그 문은 좀 안 쓰고 최대한 정상적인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그 뭐냐, 도라에몽의 그 휴대용 헬리콥터 그거를 하나 만들 때 그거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여름방학의 첫날에 도라에몽과 함께 무인도였다. 누구한테 방해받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충분히 바깥에서 들으시겠다. 그리고 귀가해나. 3일 동안 보지 못한 가족의 얼굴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 정말 기쁘다. 그러나 기다리고 있던 것은 악몽이었다. 2004년이면 엄청 옛날인데. 저 옆에 있는 도라에몽 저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. 정말 즐거웠어. 겨우 엄마를 만날 수 있어. 막상 가족의 얼굴을 며칠 동안 안 보니까 그리워졌어. 그렇지만 즐거웠어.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똑같습니다. 다 또 엄마를 보여. 여기서 얘한테 말을 걸면은 이렇게 도라에몽 주머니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도라에몽 주머니는 이 도라에몽 주머니 이거를 누르면은 자기가 원하는 아이템을 골라서 가질 수 있고요. 도라에몽 세이브를 누르면은 원하는 데서 아무 데서나 다 세이브 할 수 있고, 도라에몽 문을 하면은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. 제가 원하는 대로. 그리고 도라에몽 회복은 이거는 회복 스프레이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. 근데 이거는 쓰면 너무 시시해지니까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바로 여기 앞에 보이면은 저 책상 위에 놓여있는 저게 휴대용 헬리콥터입니다. 저기 노란색 저거 보이죠? 네, 제가 만든 겁니다. 일단 정상적으로 한번 진행해보죠. 다녀왔습니다. 엄마 뭐하세요? 아이, 엄마도 참.
일단 휴대용 헬리콥터를 먹고, 오씨. 그리고 이 칼도 먹고, 아직 테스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여기 있죠? 휴대용 헬리콥터. 이거를 쓰면은 그 도라에몽 만화에서 나오는 애니에서 나오는 것처럼 휴대용 헬리콥터를 쓸 수 있게 됩니다. <laughs> 이거 너무 빠른데 이거. 오우씨! 막 나가버리네. <laughs> 제어가 안 됩니다. 제어가. 뭐지 이건 도대체 뭐가 일어나는 거지? <laughs> 어이씨, 너무 빨라서 제어가 안 돼. 오우씨. 아! 오우씨. <laughs> 아, 어디로 불어 이거. <laughs> 있지도 않은데 막 불어네요. 온갖 버그가 다 일어나네. <laughs> 아, 뭔 버그야. 왜 버그 이런 버그가 일어나는 거야? <laughs> 씨, 죽겠다. 안 되겠다. <laughs> 개판이네 진짜. 회복 아이템을 써야겠습니다. <laughs> 오. <laughs> 온갖 버그가 다 일어납니다 지금. 어디서 여자 소리 나고. 아, 총 안 먹었다, 총. 오우씨. 또 죽는다, 또. 아, 이건 총 좀 먹고 해야겠습니다. 아, 총 여기. 핸드건 먹고. 너무 빨라서 제어가 안 돼. 아, 여기 맞나, 길? 여기 어디야? 아씨, 또 갇혔어. 아, <laughs> 아이씨. 와. 아, 총도 없네, 이제.
어째 맛이 간 것 같습니다. 왜 갑자기 맛이 갔지? <laughs> 도라에몽 헬리콥터가 왜 안 나와 갑자기? 어? 헬리콥터가 안 나와. <laughs> 맛이 갔습니다. 완전히. <laughs> 완전히 맛이 갔어. <laughs> 아, 존나 씨. 안 되겠습니다.